천칠백칠십오 년 영국과 아메리카 사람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을 때 식민지 아메리카는 전쟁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조직된 국가를 형성하지 못했던 아메리카는 강대국인 영국과 싸우기 위해 군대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여러 식민지들이 하나의 지휘체계를 갖추기 위해 필라델피아에서 대륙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그런데 영국과 전쟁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왜 전쟁을 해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전쟁을 하는가? 라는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렉싱턴과 콩코드에서 식민지 사람들과 영국군 사이에 무력 충돌이 일어나고 삼 주가 지나서 필라델피아 이 차 대륙회의에서 모인 대표자들은 전쟁을 지원하는 것에 합의를 보았지만은 전쟁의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의견의 일치를 보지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희망했고 어떤 사람들은 영국과 빠른 시일 안에 화해할 것을 희망했습니다. 강경파와 온건파, 매파와 비둘기파가 대립한 것입니다. 그 사이에 다수의 중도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진행되면서부터 생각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이 해상을 봉쇄하고 항구를 폐쇄하고 해외 교역을 원천적으로 금지하자 아메리카 식민지 사람들은 독립만이 유일한 선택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강경파의 입장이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토마스 페인입니다. 페인은 영국에서 아메리카로 추방된 사람입니다. 그는 천칠백칠십육 년 일월 상식이라는 감동적인 팜플렛을 발간했습니다. 페인은 아메리카 사람들에게 영국과의 화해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영국 헌법 자체를 문제 삼았습니다. 조지 삼 세와 같은 부패한 군주를 배출하고 신민을 잔혹하게 괴롭히는 그런 정치 체제를 허용한 것이 영국의 헌법 때문이고 이 헌법과 영원히 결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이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토마스 페인은 상식에서 우리의 번영을 시기하는 영국 정부가 우리를 통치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독립이란 단순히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법률을 만드느냐 아니면 그것을 아메리카의 최대적인 영국 국왕에 맡기느냐 하는 것을 분명히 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상식은 발행되고 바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몇 개월 안에 십만 부가 팔렸다고 합니다. 지금과 다른 당시 상황을 고려하면 엄청난 베스트셀러였습니다. 당시 독자들은 이 팜플렛을 하나의 계시처럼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아메리카 독립에 동의한 것은 아니지만은 천칠백칠십 년 초에는 독립이 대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변화를 배경으로 필라델피아 대륙회의는 영국과 완전한 분리를 위해 움직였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이일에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 결의문은 식민지 연합은 자유롭고 독립된 나라가 되어야 하고 또 그렇게 될 권리가 있으며 영국 왕에 대한 모든 의무로부터 면제되며 식민지 연합과 영국과의 모든 정치적 관계를 완전히 해체될 것이며 그렇게 되어야만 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난 칠월 사일에는 독립선언서가 선포되었습니다. 독립선언서는 버지니아 대표인 서른세 살의 토마스 제퍼슨이 기초하고 다른 대표들이 수정했습니다. 첫 부분에서 제퍼슨은 우리에게 친숙한 존 로크의 사회계약론 이론을 반영했습니다. 독립선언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자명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즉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 그들은 창조주로부터 양도할 수 없는 일정한 권리를 부여받았다는 것, 그리고 그 권리 중에는 생명, 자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이러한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 정부를 수립하였으며 정부의 정당한 권력은 국민의 동의에서 나온다는 것을 자명한 진리로 믿는다. 그리고 어떠한 형태의 정부라도 이러한 목적을 파괴할 때는 언제든지 그 정부를 바꾸거나 없애고 국민의 완전과 행복을 가장 잘 이룩할 수 있는 새로운 정부를 조직하는 것이 국민의 권리이다. 두 번째로 독립선언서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열렬하게 설명한 뒤에 영국 왕의 제목을 열거했습니다. 영국 왕은 의회의 지지를 받으면서 식민지 사람들과의 계약을 파기함으로써 식민지 사람들의 충성을 요구할 권리를 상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세 번째로 독립선언서는 독립과 독립정책에 대한 지지를 다짐하였습니다. 이 국가는 자유롭고 독립된 국가로서 전쟁을 개시하고 평화를 체결하고 동맹을 협정하고 통상관계를 수립하여 독립된 국가가 당연히 해야 할 모든 행동과 사무를 할 수 있는 완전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생명, 재산, 신성한 명예를 걸고 신의 가호를 굳게 믿으면서 이 선언을 지지할 것을 굳게 맹세한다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선택할 자유의 경제철학자 프리드만은 자신의 철학적 기초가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의 독립선언서라고 했습니다. 그는 선택할 자유의 철학적 기초를 자발적 협력과 평등한 권리로 삼았습니다. 그는 이것의 실현 과정이 미국의 역사라고 믿었습니다. 독립선언서의 기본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프리드만이 말하는 자발적 협력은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자신만의 이익을 위한 행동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인도되어 자신이 전혀 의도하지 않은 목적을 달성한다는 생각입니다. 아담 스미스는 개인의 행동은 그가 의도하지 않은 사회 전체 이익에 기여한다. 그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의식적으로 사회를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실제로 사회에 보다 더 큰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국가와 민족을 위한 사업이라고 뽐내는 사람치고 실제로 사회에 기여한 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시장에서 자발적인 협력은 참여자 모두에게 이익입니다. 서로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어느 누구도 교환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프리드만은 두 번째 기초인 평등한 권리도 아메리카 독립선언에 나와 있다고 주장합니다. 독립선언서는 누구나 자신의 가치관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독립선언서가 미국의 정신이 되었다는 것이 프리드만의 믿음이었습니다. 인터넷에서 미국의 독립선언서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독립선언서는 자유주의 역사에서 중요한 문서이기 때문입니다.